소금을 더 간을 할까? 이게 싱겁냐는데? 시원하게 하는데 너무 싱거워. 그다음에 청정 구운 소금, 되게 비싼 거죠? 조금만 넣어볼게요. 약간 싱거운 것 같기도 하고. 어떤 NaCl의 맛을 넣으면서, NaCl을 넣으면서 염화나트륨. 맛이 좋을까? 맛이 확실히 좋아졌네요. 살짝 넣습니다. 소금도 비싼 소금 많아요. 예. 그리고 셰프들 보면은 막 비싼 소금도 막 되게 고급 소금이 많죠. 그냥 콩나물만 많이 해요. 아, 맛있다. 아우, 시원해. 국물 진짜 시원하다. 와. 와, 콩나물 진짜 맛있네. 와. 소금 좀 넣으니까 진짜 맛있다. 와. 홍합입니다. 홍합. 홍합 있죠. 와. 와, 진짜 맛있다, 국물. <clears throat> 새우.
키토산 먹겠습니다. 암을 예방합니다. 살이 뽀송뽀송하네요. 아, 맛있다. 맛있어. 소고기를 한번 먹어볼게요. 국물 너무 맛있다. 국물 너무 시원하다. 와, 칼칼하니, 칼칼하고 시원하고 뒤지네. 와, 진짜 맛있네? 아, 미쳤다. 와. 더 먹을 것인가? 어차피 배가 부를 것 같은데. 와, 미쳤구만. 새우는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오징어는 하나도 없고. 도대체 새우가 왜 이렇게 많은 거죠? 새우가 싸죠? 그러니까 이렇게 많지. 새우도 무슨 어디, 냉동새우 같은데. 와, 국물 너무 맛있다, 근데. 사실 꽃게도 있어요. 꽃게도 이렇게 있습니다. 한 그릇 더 먹는 거야, 국물. 너무 맛있어. 와, 시원하다, 진짜. 환상의 맛이냐. 콩나물 봐라.
와, 콩나물 해물 짬뽕탕 미치겠다. 와, 진짜 맛있다. <clears throat> 국물이 콩나물의 그 시원한 맛과 꽃게의 그 시원한 맛, 그 감칠맛 다 있어요. 그러면서 짜진 않아. 약간 싱겁게 돼 있는데 그래서 맛있어. 은은하게 죽여주네요. 와, 쭈꾸미 같네. 아니, 쭈꾸미가 무슨 소인국 쭈꾸미입니까? 와, 어떻게 된 게 이게 쭈꾸미야? 실화냐? 쭈꾸미라고 이게? 뭐 귀걸이입니까? 쭈꾸미 귀걸이입니다. 와, 쭈꾸미가 무슨 귀걸이입니까? 이게 쭈꾸미가 왜 이래? 아니, 이런 쭈꾸미가 어디서 난 거야 도대체? 와, 맛있어. 근데 맛있어. 그냥 웃기려고 한번 해봤는데, 약간 열받은 것처럼 했는데 열받진 않아요. 네. 와, 쭈꾸미 봤습니까? 귀걸이 재미없다고요? 오버해야 돼요. 네, 방송은 더 오버할 수도 있는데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 쪽방이라서 조용히 방송해야 돼요. 원래 만약에 방 얻어서 만약에 진짜 생계유지가 됐으면은 일단 식으로 안 해요. 이거 아까 봤죠? 쭈꾸미 귀걸이 나타났으면은 뒤졌어. 엎었습니다 그냥.
여기 전화번호 어딥니까? 바로 전화해갖고 바로 그냥 그 지코, 커맨더 지코 불족발 사건 있잖아. 그런 것처럼 여보세요. 에? 그럼 그 사장님이 이러겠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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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겠지. 아니 뭐 듣는 거야 마는 뭐라는 거야? 그러면 에, 에. 아니 이거 내가 시켰는데 쭈꾸미가 너무 작네요. 그러니까 에, 에. 아니 뭐 애 먹을 뭐 하는 겁니까? 그거 있잖아, 불족발 사건. 그거보다 더 재밌게 할 수 있어요. 더 재밌게 할 수 있어요. 와, 진짜 시원하다. 근데 밥이 안 땡겨요. 이게 밥이 안 땡기면은 이런 거 먹을 때 원래 밥도둑을 해서 밥을 많이 먹으면 진짜 맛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반대로 밥이 안 땡기고 이것만 먹게 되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 이거 진짜 맛있는 거야. 그냥 이것만 먹느라고 밥을 잊어버려요. 아, 이렇게 막 느낌이 너무 감칠맛 나고 시원하고 부드럽고 그래서 그냥 이것만 먹어도 든든한 느낌 있잖아. 와, 진짜 시원하다. 그냥 이걸 별로 먹고 싶지 않아. 계속 이것만, 국물만 이거만 한 20리터 들이키고 싶은 그런 심정? 한 통 그냥 다. 한 통 다 들이키고 싶은 그런 심정? 예. 아직도 많이 있는데, 와, 죽이네. 와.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네. 예, 진짜. 와. 아, 이러면 새우 지겹다. 왜 이렇게 많냐, 새우가. <clears throat> 와, 맛있다. 그때 약간 칼칼한 맛도 들어서.
네, 먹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은 굉장히 맛있게 먹었네요. 생각도 기대도 안 했습니다. 콩나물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어. 와. 그러니까 콩나물 해장국 먹잖아요. 옛날에 3,800원짜리, 지금은 4,500원이더라고. 가격 올랐는데 그거 팩트폭행 할게. 맛없어. 콩나물 해장국 내 스타일 아니고 배고파요. 밥을 무한으로 주는데 콩나물 해장국 먹어도 콩나물도 뭐 별로 없는 것 같고 뭐 국물도 그렇고 그냥 속이 허해. 가난한 어떤 식사예요. 콩나물 국밥 3,800원짜리 먹을 때 느낌이 와, 기름기 하나도 없네. 이름에 이런 식사를 하면서 내가 살아야 되나 자괴감이 듭니다. 그 정도로 돈은 돈대로 뭐 4,000원 쓰는 거 아니야. 돈은 돈대로 쓰면서 굉장히 어떤 식사를 한 느낌이 전혀 안 들었는데 이건 달라요. 이거는 콩나물이 들어갔는데 콩나물의 그 맛과 향 그리고 국물의 깊은 시원한 맛까지 다 우러나는데 거기 베이스에다가 굉장히 강한 단백질의 맛이 느껴져요. 왜냐면 꽃게랑 새우랑 오징어랑 홍합이랑 쭈꾸미 다 들어갔어요. 근데 국물 자체가 굉장히 진액이기 때문에 와, 먹으면서 그러니까 알탕 먹을 때보다 더 이게 역대급인 것 같아요. 시원한 어떤 해장, 어떤 매운탕, 짬뽕탕 이런 맛이에요. 진짜 맛있습니다. 속이 허하지가 않아요. 사실은 이거 이렇게 먹어도 허하지. 그래서 이제 소고기를 먹는 거죠. 소고기를 먹는 겁니다. 그래서. 네, 마치겠습니다. 먹방 마칠게요. 안녕.